네, 안녕하세요. 네, 저 오늘 있잖아요. 집 만드는 거를 제가 아까 전에 집 짓는 영상을 만들었었어요. 아니, 있었어요. 근데 그게 날아가 버렸어요. 잘못된 말과 그것 때문에. 죄송해요. 오늘도 한번 길게 찍어봅시다, 한번. 근데 21분 18초랑 21분 7초가 날아갔어요. 아, 안 돼! 일단 나무를 캐고, 네, 동굴을 만들 거예요, 제가 오늘. 동굴 만들까? 만들지 말까? 아, 렉 봐봐, 렉. 내가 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정말 깔끔하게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제가 이렇게 렉도 없애고 그랬는데, 원래 렉 없었지? 아씨, 소리. 아, 미치겠네. 죄송해요, 카스소리. 아, 존나. 트롤님 카카오스토리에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. 아, 그니까 트롤님 이 글 올리신 거잖아요. 아씨. 쪼까박. 죄송해요, 욕은. 일단 이건 무시합시다. 와, 부족해서 누나 알람 소리까지 나. 아, 미친. 됐다. 아, 난 지금 멘붕이라는. 전 지금 멘붕 상태로 지금 나무를 캐는 중이에요. 이야, 리필. 잠깐, 넌 누구냐? 일로와, 너. 에이, 무식한. 안 돼. 나의 것. 나의 것.
저기 먹을 곳이 많네요, 이게. 이 돼지 보소. 또 고기 안 주면 빡칠 거야. 오케이. 오케이. 씨발. 죄송해요. 욕 쓴 거 아니에요. 네, 사실은 욕 썼지만 죄송해요. 오! 이게 지금 하늘 양이 욕을 쓰고 있어. 아, 이번 영상.